상추씨가 여기서 너무 많이 나와서 옮겨 심기를 했어요. 이쪽으로도 옮겨 심고 이쪽으로도 하고 여기 뒤에도 조그만하게 보이죠? 그것도 하고 and 여기도 했는데, 추수감사절이 지금 이번 주인데, 아니 이번 주가 아니, 그치? 돌아오는 목요일인데 4일뿐이 안 남았는데 아무래도 이 조그마한 거는 크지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에 심은 것들, 이 벌써 좀 큰 것 두 번이나 따먹었는데, 아, 두세 번 따먹었구나. 세 번 따먹었는데 얘네들한테 좀 의지를 해야 될 것 같아.
짠! 상추 믹스. 따니까 그래도 한 줌 되네. 이거면은 비빔밥을 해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고추도 엄청 색깔이 예쁘다. 그쵸?